안녕하세요. 스타맘티비의 스타맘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건요, 바로 이 에어바운스입니다. 집에 이렇게 홈 에어바운스를 설치를 했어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하고 외출하시기 꺼려지시죠. 그렇다고 집에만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들이 너무 심심해하고 재미없어요. 엄마도 놀아주는 게 한계가 있고요. 그러면 밖에는 못 나가더라도 집에서 재밌게 놀아줘야 될 텐데 뭘 가지고 놀아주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가 이렇게 집에 설치할 수 있는 홈 에어바운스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번에 대여를 해서 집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. 오늘 금요일 저녁이거든요. 집에 오니까 이렇게 도착해 있어요. 이게 설치까지 해주시더라고요. 짜잔.
아빠가 해줬어요.
정말 이게 간편하게 설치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뭐 저도 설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.
아빠.
아이들하고 정말 재밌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려와봐. 남자 셋이 아주 신나게 놀고 있네요.
안녕하세요. 주지, 주지, 주지윤입니다.
어때요? 큰아들 재밌어요?
네.
키즈카페 같아요?
네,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재밌어요.
재밌어요?
그래, 땀까지 흔들려요.
주말 내내 지금 아이들하고 같이 에어바운스로 지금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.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. 애들이 정말 신나서 신나, 신나서 정신을 못 차려요. 집에서 아이들이 많이 심심해한다면 에어바운스 설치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타본대요. 안 놓아. 이렇게 큰 놈이 못 살 것 같아.
재밌어요. 아니, 재밌어요? 또 올라가. 또 또. 땀 봐, 땀 봐. 재밌어요? 이리 와봐. 올라가봐, 성환이. 쭉쭉.
삐삐뽀 삐뽀 삐뽀뽀 이더부.
오늘 성환이 자, 에어바운스 노는 거 어때요? 재밌어요?
응.
재밌어요?
지금은 재미없어요.
잠깐 쉬었다가 하래요. 이게 에어를 계속 주입을 해서 노는 거기 때문에 한번 에어를 넣고 딱 끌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에어를 계속 켜놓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바람 들어가는 소리가 계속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예민, 예민하신 분들은 시끄럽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애들 노는 소리가 더 시끄럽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아요. 근데 저녁 늦게 만약에 이제 이거를 놀면 아무래도 조금 시끄럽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뭐 딱히 불편함은 없었습니다.
에어바운스를 사용한 후기 말씀드릴게요. 우선은 아이들이 너무 즐겁게 잘 노니까 만족스럽습니다. 키즈카페를 가지 않아도, 뭐 바깥에 외출을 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집에서 놀면서 에너지를 발산하고 땀 흘리고 운동도 되고 애들이 이제 즐거워하니까 만족하고요. 음, 그런데 아이들이 뭐, 뭐 한, 한 시간 정도 놀면은 이제 지쳐서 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은 놀이를 마친 상태입니다. 바람은 이제 주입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바람이 다 빠져요. 그러면 이거를 말아서 가방에 넣어서 보관을 하면 되는 건데요. 뭐 이박 삼 일 빌리는 거다 보니까 한번 쉬고 뭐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이제 사용을 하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. 애들도 실컷 땀 흘리고 놀고 이제 씻고 먹고 자고 아니면 또 딴 놀이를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주말을 알차게 요즘 같은 시기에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요즘 주부들도 하루 종일 아이들하고 같이 있잖아요. 학원도 못 보내고. 그러면 아이들도 이제 심심해 할 텐데 이렇게 한번 이벤트 형식으로 에어바운스를 설치를 해주면 아이들도 엄마도 즐겁고 편하겠죠? 그래서 한번 대여해 보시고 사용을 해보시면 만족도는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추천! 화이팅! <laughs> 추천! 예! Alright! 그러면 가격은 얼마냐? 가격은 이박 삼 일 기준 네, 오만 원입니다. 어, 배송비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에요. 어떻게 보면은 뭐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, 어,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저 같은 입장에서는 어, 괜찮은데? 되게 저렴한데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은 어쨌든 배송비, 부피도 있는데 배송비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또 언제든지 사용을 이박 삼 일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키즈카페는 딱 두 시간만 이용할 수 있는데 반면에 이거는 무제한으로 이박 삼 일 동안 사용할 수 있고, 인원도 뭐 지금 두 명 아이가 있지만 뭐 입장료 같은 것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집에서 얼마든지 아이들하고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